안녕, 우리 아기 천사들, 레소 엄마예요. <laughs> 아기들, 혹시 2월 계획 세우셨나요? 엄마는요, 엄마의 큰 인생 계획을 한번 점검을 해보고, 그러려면 지금 2월에 어떻게 살면 좋을까? <laughs> 이렇게 해서 간단한 계획을 몇 가지 세웠어요. 그리고 항상 우리 아기들이랑 대화하다 보니까 욕심이 많이 빠지고 <laughs> 되게 간단한 계획들을 세우게 되더라고요. 아이고, 고마워요. 선한 영향력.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근데 2월 세 달을 미리 살 때 그 전에 뭔가 도움이 되는 조언들을 받으면 내가 행동할 때, 그리고 마음이 좀 약해지거나 마음에 힘이 필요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엄마가 치유의 존재들과 이렇게 대화를 좀 해서 조언을 몇 가지 얻어왔어요. <laughs> 우리가 제일 관심 많은 거 돈이랑 인간관계, 건강. <laughs> 그분들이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 <laughs> 그리고 엄마가 천사의 메시지라고 표현은 했거든요. 근데 엄마는 이분들을 천사라고 부르지는 않아요. 그래도 되게 안전하고 늘 우리가 뭔가 우리를 생각해주고 우리가 뭔가 물어보면 조언을 구하면 우리에게 딱 필요한 그런 도움되는 이야기들을 해드리는 분이니까 그냥 마음으로 이렇게 한번 들어주고, 그리고 너무 막 이렇게 막 너무 엄청 믿어서 <laughs> 내 삶이 정말 이렇게만 흘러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너무 의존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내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다? <laughs> 나다. <laughs> 나니까. <laughs> 그래서요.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고고! <laughs> 우선 돈 주의할 거. 되게 요만한 그런 작은 이익만을 보고 계속 돈을 쏟아붓는 걸 주의하면 좋겠어요. 홀린 듯이 막 내 소중한 돈이 엄청 들어가는데 그걸 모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주의하면 좋겠고요. 또 나한테 벌어질 일, 그리고 내가 행동해야 될 것. 작은 돈들을 소중히 그냥 모아주세요. 이때 그냥 지나쳐가는 되게 큰 돈의 흐름이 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게 내 거는 아니에요. 타인 거라서 내가 그걸 볼 때 되게 좀 아쉽고 좀 마음이 쓰리고 좀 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어쨌든 잘 지나가게 될 거예요. <laughs> 잘 지나가주고요. 내 돈 이렇게 꽁냥꽁냥 모으는 게 중요해요. <laughs> 그리고 내가 그 돈을 쓰잖아요. 그 돈을 써서 맛있는 거 먹거나 옷 사거나 어디에 놀러 가거나 어떤 서비스를 이 서비스에 지불을 해요. 그랬을 때 그거를 온전히 그냥 누리세요. 마치 휴양지에 가서 서비스 받는 것처럼 맛있는 거 먹는 것처럼. 그렇게 하면 그 온전한 돈의 풍요를 완전 느낄 수 있어요. 그냥 완전 젖어서 그냥 바캉스처럼 즐겨버리세요. <laughs> 그리고 내가 2월 한 달 동안 그냥 요만큼만 돈을 벌겠구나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내 마음으로 느낄 때 더 큰 돈이 모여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그런 부를 느끼게 된다는 이야기이고요. 그리고 인간관계 주의할 거. 타인을 무시하고 나만 그냥 잘났다는 마음이 커진다면 그때 주의해 주세요. 사람은 누구나 주변과 <laughs> 도움을 주고받는 존재예요. 그리고 행동할 거. 공개적인 칭찬을 받는다면 진짜 많이 쑥스러워도 그런 자신을 그냥 인정해 주세요. 잘한다, 장하다 <laughs> 이런 나를 인정해 주세요. 인정받는 것에 감동을 느껴서 그동안 마음이 딱딱해져 있었으면은 그게 사르르 녹는 걸 느낄 거예요. 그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어요. 나를 인정해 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 건강. 건강은요, 주의해야 될 거. 막, 나 괜찮은데? 막 이렇게 겉으로 막 그리고 정신적으로 괜찮은 척 하지 말기. 그럴 때 몸 한번 봐주기. 몸이 정말 쉬어줘야 할 때는 내 몸을 먼저 잘 보살펴줘야 돼요. 몸의 건강이랑 이 머리, 정신 건강은 한 팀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행동할 것. 좋은 생각들을 머리부터 먼저 수용을 해주세요. 이게 숑 이렇게 내려가서 내 몸의 에너지로 순환이 되고 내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내가 그 다음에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는 아주 탄탄한 기반을 만들어줘요. <laughs> 짠! 그래서 <laughs> 오늘 메시지 여기까지 정리를 했고요. 모쪼록 진짜 아기 천사님들 삶에서 이 천사님들의 메시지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엄마도 이렇게 작은 이 포스트잇에다가 간단하게 적고 계속 보려고요. <laughs> 그럼 우리에게 <laughs> 한 달 동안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한번 기대해 볼까요? <laughs> 오늘도 엄마네 놀러와줘서 고맙고요. 천사님들의 삶에 정말 행복하고 원하는 일들이 반짝반짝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. 사랑합니다. 안녕. <laughs>